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경보, 자지용 침입. 3, 4, 6, 9역 전기지 비상대피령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캐리건을 찾아라 브라보 팀, 날았다 맹스크를 죽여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인데 우리가 어딜 가겠어? 그래 가긴 어딜 가겠어 잘 들려? 잘 들려. 캐리가 무사해서 다행이오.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지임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야. 알았다고 봐. 우리가 알아서 하지. 가고 있어. 좋아. 위치로. 다시 시작이구 출발하자. 전진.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리 <목소리도> 오른쪽에 저기야. 저기 저기. 이야 전진. 자치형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캐릭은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길 빠져나가야겠어요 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이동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차치령 각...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보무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길 찾아가겠지. 우린우리에을 가면 돼. 같은 생각이다. 이동. 정거장이 코앞에. 열차를 타면 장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 확인 완료. 발레리안 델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열두시 쪽 측면문을 열수 있나? 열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될것 같아. 조종하란 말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쪽에 적이야. 좋아. 전진. 가고 있어. 캐리건 내 부대원들이 보안 통제실을 장악했다. 이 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이동. 목표 지점으로. 불치고. 우리 팀, 우릴 구석 몰아 나오려는 거야. 서둘러 서라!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가공으로. 전진. 이동. 위치로 목표지로 가고 있어 좋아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하게 해냈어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야. 완료. 전진. 목표지점. 울트라 리스크. 에너지 폭발만 좀 보여줄까? 가고 있어. 난장판이로군. 더한 것도 함께 해쳐왔잖아. 목표물 포착. 캐리건과 레인을 찾았다. 묘지 온 눈도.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위치 이동 확인 완료. 교육이 그, 차단되기 직전이오. 저 차단물을 통과해야 하오. 목표 지점으로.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오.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군. 옆방에서 대규모 자 지령 병력이 느껴져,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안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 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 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있어. 위치. 쟤네 녀석들 있어. 뭐 그래도 아까보단 줄었잖아. 가보자고. 내 생각이야. 목표 지점. 확인 완료. 가자. 좋아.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짐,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아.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가고 있어. 위치로 목표 지점으로. 자치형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하고 있어. 확인 완료. 여기는 캐리가. 이동. 생각이야. 이동. 확인 완료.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좋아. 같은 생각이야. 목표 어, 지점. 음. 가고 있어. 확인 완료. 연 구실을 벗어났어. 장륙장에 도착할 때까지 적에게 노출될 거야. 전진. 생각이야. 국민이 공격하고 있어. 가고 있어. 좋아. 목표 지점으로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 주지 가고 있어 위치로 확인 완료 같은 세각이야 확인 완료 전진 자치형이 지금 미확인 중장갑 변기를 창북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착륙장으로 가자! 이동. 같은 생각이야. 좋아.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목표 지점으로. 좋아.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대천사 배치 완료. 착륙장을 확보했다. 자치령전 병력, 전진하라! 짐, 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짐! <놀람> 지겹... 사라! 다른 길을 찾아볼게! 더 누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목표 지점으로 전투 개시. 확인 완료. 이동. 흠을 지정, 낙하기를 통화한다. 완료. 확인 완료. 가고 있어. 목표 지점 서둘러 짐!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라, 계획 끊겼어. 그쪽으로 못갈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너, 캐리건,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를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어? 캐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좀 데리러 올수 있겠나? 알겠어. 구조팀을 그쪽으로 보내겠어. 절대로 실수하지 마, 발레리안. 캐리건, 그럼 약속 지점에서 보겠어. 그리고. 미안해. 당신 말을 좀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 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둘 거야. 예예. <laughs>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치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 포화를 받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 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기페리오를 타고 약속지점으로 가. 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짐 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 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